TNT 화약으로 만든 600만 메가톤의 위력. 지구상에 있는 핵폭탄이 가진 총력의 600배의 힘입니다. 굉장한 폭발력이죠? 이런 빅뱅, 실제로 보고 싶지 않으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와 같이 카메라에 담긴 엄청난 폭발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폭발을 직접 목격하기 위해서는 지구에서 몇억 킬로미터나 떨어진 곳으로 가야 하겠지만 이곳에 방문하신 여러분은 걱정하실 필요가 전혀 없어요. 준비는 되셨나요? 그럼 출발할게요. 슈메이커 부부와 레비씨, 이야기의 시작. 우주에서의 대폭발에 대한 이야기는 1993년 3월 24일 밤에 시작되었습니다. 이날 유진 슈메이커, 캐롤라인 슈메이커 부부와 그 동료 데이비드 레비씨는 팔로마 천문대에서 밤하늘 관측을 한 후 이상한 물체가 촬영되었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실제로 이 발견은 우연의 산물이었는데요. 하지만 이번에 신혜성이 이들 세 사람이 발견한 첫 번째 혜성은 아닙니다. 그들이 발견한 첫 혜성으로부터 11번째, 주기 혜성만으로는 9번째이기 때문에 슈메이커 레비 제9혜성이라고 불립니다. 발견 얼마 전까지만 해도 혜성은 하나의 덩어리였습니다. 하지만 목성 부근을 통과할 때 지름 약 5km의 혜성은 목성의 막강한 중력작용에 의해 붕괴되어 여러 개의 분열핵이 된 것입니다. 천문학자는 이것이 1992년 7월에 일어났다고 말합니다. 목성 부근에 혜성이 나타나는 것은 슈메이커 부부와 레비씨의 발견 1년 후로 예상되었습니다. 학자들은 뭔가 정말로 신기한 것을 발견하기를 기대하고 있었죠. 여러 계산과 실험을 통해 혜성이 목성에서 45,000km의 위치를 통과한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는 사상 초유의 거대 물체에 의한 충돌을 목격하기에 충분한 수치였죠. 목성이 이런 대담무쌍한 움직임을 보이는 혜성을 잡아삼킬 기회를 놓치는 일은 없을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수백 미터에서 2km에 이르는 크기의 파편들이 이 태양계 어디에선가 엄청난 소동을 일으킬 거라는 것이죠. 그리고 1994년 7월 16일 모든 것이 시작되었습니다. 주목의 대상이 된 목성. 목성을 정확히 관찰하려는 전 세계의 천문대, 천체 망원경을 갖춘 로셋 위성, 허블 우주망원경. 그런데 그 중에서도 주역이 된 것은 목성 탐사선 갈릴레오였습니다. 천체의 충돌이 일어날 것으로 보이는 곳은 지구에서 직접 볼 수 없는 목성의 남극 주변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갈릴레오는 마치 대박이 날 작품이 개봉될 때 팝콘을 먹으며 가장 좋은 자리에 앉아있던 관객처럼 생생하게 관측에 성공했습니다.
이 현상은 천체탐사선 율리시스 외에도 보이저 2호의 자외선 분광계를 통해서도 관측되었습니다. 충돌. 혜성의 첫 파편, 이른바 Fragment A가 초속 60km로 목성에 부딪혔을 때 갈릴레오의 계측기는 화구가 발생하는 현장을 기록했습니다. 그 최고 온도는 섭씨 23,700도, 태양 광구의 약 5배입니다. 목성 대기의 평소 온도인 영하 143도와 비교해보세요. 이 충돌은 마치 고요한 마을 안에서 벌어지는 격렬한 파티와 같습니다. 그리고 분명 바베큐도 타서 눌러버렸을 그런 그릴과도 같았죠. 화구가 대기층 상부까지 올라가자 지구 관측도 가능해졌습니다. 이는 학자들에게 있어서 실로 예상 밖의 사건이었습니다. 바로 이때 목성은 관찰하기 적당한 각도에 딱 맞게 회전한 것입니다. 덧붙이자면 목성은 1회전하는 데 걸리는 시간이 9시간 55분으로 아주 빠르게 회전합니다. 이 타이밍에서 천문학자들은 화면상에 다크 스팟이 있다는 것을 깨달았는데요. 충돌의 흔적인 것입니다. 이후 6일 동안 계속해서 목성 표면에는 충돌로 인한 거대한 반점이 21개 출현했습니다. 가장 큰 파편인 Fragment G는 직경 12,000km를 넘는 자국을 만들어내는데요. 이는 지구의 지름과 거의 같습니다. 가장 큰 파편의 낙하로 인한 열량은 TNT 화약으로 600만 메가톤 상당인 것으로 학자들은 추정하고 있습니다. 이는 한때 지상에 굉음을 냈던 수소폭탄인 차르봄바의 가장 강력한 핵폭발 위력의 10만 배입니다. 또 지구상에 있는 모든 핵폭탄이 가진 총력의 600배이기도 합니다. 이럴 때는 목성이 우리에게서 아주 멀리 떨어진 어딘가에 있다는 게 정말 다행이다 싶네요. 충돌 결과. 대기의 층 상부의 밑부분은 어떻게 된 것인지 굉장히 궁금해하던 학자들은 사진이나 데이터를 기다리지 못하고 조바심이 났습니다. 거대한 물체가 부딪힘으로써 목성 표면의 구름은 풀장의 거품처럼 흩어지고 아래에 숨겨져 있던 것이 보일 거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목성 대기에 파편이 침입하면서 물속에 돌이 떨어진 후에 둥근 물결과 같은 모양을 일으켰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일으켜진 물결 자체는 천문학자들의 예상보다 훨씬 작은 것이었는데요. 아마도 파편이 기대되는 층까지 도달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사건이 모두를 실망시키기만 한 것은 아닙니다.
목성 전체에 물체로 이루어진 강력한 물결이 퍼져나가고 초속 450m라는 속도로 성층권을 앞질렀습니다. 그 파문은 충돌한 지 2시간 만에야 겨우 가라앉았죠. 프래그먼트 K 낙하 1시간 후에는 충돌한 영역의 근처에서 오로라가 발생했고요. 또한 목성의 충돌 반대편에서도 같은 오로라 발생이 기록되었습니다. 파편의 침입에 의해 하층부에서 이황화탄소, 암모니아, 황화수소, 이황이 휘몰아쳐 올라간 것입니다. 우주물체에서 이황이 기록된 것은 이번이 역사상 두 번째입니다. 학자들은 혜성에 의해 초래된 것이 분명한 철, 규소, 마그네슘의 흔적도 확인했습니다. 그렇다면 발열량은 어떨까요? 처음에는 행성 전체의 성층권 온도는 상승했지만 2주 후에는 평상기온을 밑돌았고 그 후 다시 평상치까지 상승했습니다. 2만 킬로미터까지의 크기의 거대한 충돌 자국의 정상화는 이보다 더 빠른 일주일 만에 이루어졌습니다. 한편 충돌로 인해 생긴 더 작은 흉터라고도 할 수 있는 자국은 열이 식기까지 2배의 시간이 걸렸는데요. 어떻게 이런 일이 생겼는지 그 이유는 정확히 알지 못합니다. 만약 여러분만의 독자적인 가설이 있다면 댓글창에 남겨주세요. 온도는 곧 원래대로 돌아왔지만 혜성의 충돌로 인한 흔적이 목성의 대기에서는 몇 달 정도 계속 남아있었습니다. 이 흔적은 유명한 목성의 소용돌이인 대적반보다 두드러졌고 대기 중 암모니아와 이황화탄소는 14개월에 걸쳐 기록되었습니다. 이상이 거대한 목성이라는 별에서 일어난 대서특필의 사건입니다. 2009년의 충돌. 혜성의 파편이 목성으로 쏟아지는 모습이 선명하게 관측된 지 15년. 2009년에 학자들은 다시 태양계 최대 행성에서 수상한 현상이 일어나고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번에는 여러 방면에서 다양한 방법으로 주목하고 있었던 것도 수백 개의 옵서버가 있었던 것도 아닙니다. 어느 날 밤, 호주의 아마추어 천문학자 안토니 웨슬리 씨는 골프나 크리켓 경기를 볼지 목성 관측을 할지 고민하고 있었습니다. 결국 우주에 대한 호기심으로 그는 이전에 대기 중에 없었던 다크 스팟을 발견하게 되었는데요. 목성에서 뭔가 이상한 일이 일어나고 있는 게 틀림없어 라고 생각한 웨슬리 씨는 이 사실을 나사에 알렸습니다. 연락을 받은 나사의 직원들은 마우나케아 천문대의 적외선 망원경으로 목성을 관찰해 미확인 천체에 의한 충돌 흔적을 확인했습니다. 목성 대기의 반점은 태평양 정도의 크기였고 온도 상승 현상 이외에 대기의 더 깊은 층에서 암모니아가 상승하고 있는 것도 기록되었습니다. 모두 지난번 충돌에서 볼 수 있었던 징후이죠.
나사는 목성에 낙하한 천체의 크기가 200에서 500m라고 산정했습니다. 근데 이건 그렇게 대단한 수치는 아닌데요. 예를 들어 공룡이 사라진 백악기와 고대 3기 사이의 대량의 멸종은 지름 10km의 소행성에 의한 것이라고 생각되어지고 있습니다. 500m 정도의 것이라면 지구에도 만년 주기로 낙하하고 있습니다. 목성, 지구의 수호자. 이처럼 단 15년 만에 우리는 두 번이나 목성이 우주물체에 충돌하는 장면을 볼 수 있었습니다. 여기서 얻은 학술적 관점은 목성이 이처럼 거대한 청소기와 같다는 설을 뒷받침하는 것이었습니다. 강력한 중력으로 목성은 다양한 형태의 위험한 쓰레기를 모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러한 쓰레기는 지구를 강타할지도 모릅니다. 슈메이커 레비 제9혜성 충돌로 생긴 반점의 줄은 보이저가 미션 중 목성의 위성인 가니메데와 칼리스토에서 발견한 수수께끼로 가득 찬 사슬 모양의 크레이터와 놀라울 정도로 비슷했습니다. 수수께끼가 풀린 것이죠. 이는 가니메데와 칼리스토에 떨어진 일련의 파편 자국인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천문학자들이 목성계의 활약으로 지구가 우주에서 유일무이한 곳이 되어 우리에게 평온함을 안겨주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지 않았다면 공룡의 멸종과 같은 사건은 지금보다 훨씬 자주 일어났을 것입니다. 오늘의 Topic은 여기까지입니다. 우선은 여러분과 함께 이 거대한 별에 감사의 마음을 전하면서 여러분께도 영상을 시청해주신 것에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만약 이 영상이 좋으셨다면 SNS의 공유도 꼭 부탁드립니다. 가능한 한 많은 분들이 카메라로 촬영된 가장 강력한 폭발 현상에 대해 알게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좋아요도 기다리고 있을게요. 저희가 다음 주제를 선택할 때 여러분들이 어떤 것에 더욱 흥미가 있으신지 더 잘 알 수 있게 되거든요. 물론 다음 영상도 예정대로 바로 올려드릴게요. 그럼 헤어질 시간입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